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러 왔어요.
나 얼굴 안 할게.
괜 모자이크 해주.
아니 나 모자이크 해줘. 안 해주면은 내가 너, 너 얼굴을 너 얼굴을 찐빵이처럼. 나 목소리 변조도 해줘야지. 안 해주면 내가 너 얼굴에 나 목소리 변조하고 얼굴.
소리 반전 안 해줘도 됨.
응.
왜냐면 내가 아니야 아니야. 근데 나 모자이크 안 해줘도 돼.
그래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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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느 거를 먹을까요? 3,000원까지 가능하게 할까? 3,000원. 좀. 나 뭔가 젤리 같은 거 먹고 싶은데, 젤리. 제리. 얘들아, 치킨 먹자, 치킨. 무시당했다.
어, 지금
치킨. 치킨. 아파도 용서되는 음식.
입 닫아.
저 그 뭐지, 매, 매콤 순살 치킨 꼬치 이거 주세요. 아, 맞다. 어. 오이씨. 뺏겼어.
세 개.
요거, 요거랑.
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.
찐빵이집사 친구님.
어, 왜 그러세요?
은영아 뒤돌아봐.
와씨. 아, 너무 부담 찍어요.
나 한 발로는 잘 뛰어다니거든?
한 번도 잘 찍어. 어, 나 매콤.
이거 사면은 콜라도
나 매운 거. 나 매운 거 먹을래.
콜라 주세요.
이거, 이거 응용.
어, 어, 나 아, 네 거잖아.
나 데울래, 데울래. 어? 아, 아, 아. 데워주니. 나 데워려고. 그리고 그, 그거, 그거 사면은 콜라 주, 준대.
그냥, 그냥 먹어. 감자합니다.
감자.
아니 사줘서 좋고. 야 근데 이거 뭐 굳이 왜 돌리냐?
아니 이거 따뜻한데?
따뜻해?
그냥 그냥 돌려도 맛있어. 왜 웃기지?
어디서 먹어?
어디서 먹을 거야?
이것도 이것도 따뜻하게 먹는 거 아닌가?
어디서 먹을 거니?
몰라? 여기서 먹고 가지.
먹고 가자. 자, 결론. 먹, 먹고 가자.
그냥 나도 있어.
나 콜라 어디다 뒀냐?
야, 또 집사 또롱이야.
아 웃겨.
네.
너 왜 이래?
또찌. 또찌.
나도 찍어야지.
나도 찍어야지. 다 골름. 다 골름.
아 이거 안 사 짜증나게. 짜증나게.
감기에 걸려서.
너 이거 거꾸로 해?
어? 어 다시.
안 따져.
내 얼굴이 너무 개못
나도 못 가, 캔.
시벌.
나 뺄 수 있어.
어, 야.
그거 그거 나못 같은데 진짜.
왜 따 그렇게? 내가 딸 수 있다니까요.
죄송.
야, 근데
근데 나 진짜 캔을 저, 전에 한 번 까봤거든? 근데 그 이후로 잘 못 가겠어.
부럽다, 너네.
야,
야, 너네 진짜 부럽다.
하나 줄까?
아, 콜라 못 먹어. 왜? 콜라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.
아, 아.
펩시인데.
치킨이라도 하나 줄까?
아, 짜증나.
치킨은 오, 짜증나.
어, 못 말랐네.
하나 빼먹네.
나 모자이크 꼭 해줘라. 안 해주면 내가 너 얼굴을
아, 찐빵이야, 찐빵이 까미 믹스.
얘들아, 내가 방금 충격적인 걸 본 것 같은데 뭔지를 모르겠네. 아니, 호빵 안에 어떤 파란 게 있던데. 짠.
음.
어, 저기 저기 신기한 게 많던데. 어 여기 이제 짝 줘야 돼.
음. 음.
어 여기 나오네.
생각보다 맛있어.
맛있다. 야 건너 앉아. 희정이 안 쓸래? 희정이 안 짤 때도
이거 아니야.
그냥 단계 땡기는 거지.
응, 초콜릿 먹어.
아, 씨, 진짜 짜증나.
얼마인지 모르는 거 어떡하냐?
정말 짜증나. 초코다.
핫초코 먹을래?
이거 살 걸 그랬네. 와, 핫초코 먹을 저거 맛있는데. 저거 그거 돌려먹은 거 아니야?
가은아.
고마워. 나중에 내가 사줄게.
감사 하지 않네. 나는 뭐. 나 감사할 수 괜찮아요? 맛있어요? 왜 네가 대답하니? 나 대답 안 했네?
약간 음.
아, 그래 미안. 왜 저래? 어, 왜 저래?